가방 이렇게 이런 톤을 이사 때문에 김정 중 바지로 오늘 또 이렇게 너무 예쁘다.
3년에 살아요. 없습니다. 자, 1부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포스코 그룹과 함께.
오늘은 이렇게 하고 다녀올게요. 가디건에 청바지를 입고 약간 빈티지하게 입었습니다. 가방은 루에브르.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짠. 뒤에는 좀 많이 지저분해요. 지금 옷들이 겨울 옷들도 막 꺼내놔가지고 흐린 눈 부탁드릴게요. 제가 어제 네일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버건디인데 화면에선 좀 밝게 나오네. 근데 되게 가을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한눈에 봐도 너무 예쁜 색감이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어제 비가 와서 살짝 쌀쌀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울 소재의 자켓을 꺼내줬어요. 요거 위드아웃 썸머에서 작년에 구매했던 건데 정말 솔직히 말하면 이게 디테일적인 퀄리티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입으면 너무 만족스러운 게 핏이 딱 제 핏인 거예요. 이게 정말 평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입었을 때 딱 예쁘고 적당한 오버핏으로 예쁜 핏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소재가 조금 아쉽지만 지금 네이비 컬러가 신상으로 나와 있어서 그거를 하나 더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지금 입고 있는 건 베이지 컬러인데 이게 올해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컬러가 굉장히 예뻐요. 뭔가 그냥 탁한 베이지도 아니고 너무 밝기만 한 베이지도 아니고 약간 흰기가 섞여 있으면서 적당히 이렇게 맑은 그런 베이지여서 뭔가 뽀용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드아웃썸머 자켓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도 꺼내 입었습니다. 안에는 스트라이프 셔츠 베이지 톤으로 된 거 파운더스 셔츠 입어줬고 바지는 요거 중청에 일자 데님 입어줬어요. 이게 되게 제가 넉넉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라지로 주문을 했는데 라지가 이렇게 딱 맞을 줄 몰랐거든요. <laughs> 되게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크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핏은 나왔어요. 일자인데 약간 이렇게 넉넉하고 허리띠를 해줘야 되는 수준이긴 하지만 이런 허벅지 부분들이 아주 알맞게 맞는 그런 바지입니다. 저희가 이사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집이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이사는 아마 한 몇 달 뒤에 가게 될 거긴 한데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이삿날 헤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옷 정리를 할 겸 한번 집을 싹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럽거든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사실 뿔테 안경을 쓸까 했거든요. 이렇게 오늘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귀걸이는 이게 딱 붙는 거 해줬고 귀걸이까지 막 이렇게 화려하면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딱 붙는 거 가지고 안경 쓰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양말을 이렇게 신었어요. 너무 귀엽죠? 제가 도넛 바이닐 샵에서 엄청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일 신고 싶은 꽃무늬 양말을 신었습니다. 근데 제 발 진짜 칼발이고 진짜 발볼 좀 넓지 않나요? 너무 웃겨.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 제 생일인데 친한 언니가 결혼을 해가지고 생일에 결혼식도 가요. 그래서 밥을 좀 일찍 먹고 결혼식에 참석하려고요. 뭔가 기름 맛이 나.
진짜 스테이크는 그 스페인에서 먹는 게 가성비가 엄청 좋긴 한데.
케이크 사진 촬영 먼저 하시면 밀가루는 좀 되어 있어서 드셔보시고 부족한 간은 옆쪽에 있는 소금 후추랑 토마토 베이스로 만든 소스 곁들여 주시면 됩니다.
김치가 엄청 맛있어.
어, 아까 연락해.
이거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좀 더 올려줘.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오늘 또 추울 것 같아가지고 니트랑 좀 도톰한 자켓이랑 같이 껴입었어요. 자켓이 숏 자켓이어가지고 그렇게 더울 것 같지는 않아요. 코트 입기는 애매하고 자켓 입기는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요즘. 이거 베이지색 니트를 입었고 이게 흰색 팬츠를 입었습니다. 브라운 벨트를 오랜만에 해줬어요. 이거 진짜 할 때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게 약간 전체적인 톤을 좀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이런 톤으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응. 가득.
응?
가득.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이랑 죽부터 먹길 잘하는 것 같아.
응?
공복이라 죽부터 먹길 잘했.
응. 괜찮은데?
응.
그치?
건배사.
응?
건배사.
아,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 더 잘 될 거야.
잘 되자. 가자. 아, 그래?
나 메로나.
나 피스타치오.
어?
응. 어제 회사 친구가 이 선물을 갖다 줬어요. 그 친구는 제 줌바 선배님이거든요. <laughs> 요즘에 이렇게 곡물로 커피를 만드는 게 핫하대요. 그래서 이런 거를 선물 받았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회사에 가져와서 먹어야겠어. 제가 곡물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구수한 거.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저거 앤솔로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가서 앤솔로지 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앤솔로지 때문에 체크 못하겠어. 앤솔로지를 제가 지점을 하나 내고 싶을 정도예요. 이렇게만 입고 갈 거지만 안에 히트텍을 입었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갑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짐이 많아요. 이사 때문에 짐 정리 중이어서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바지를 어두운 색을 입어야 될까? 아니야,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출근합니다. 오늘도 늦어가지고 급하게 나갑니다. 오늘은 되게 예쁜 부클 핸드메이드 숏코트 입었어요. 이 코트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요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좀 되게 예쁘죠? 색감도 마음에 들고 너무너무 예쁜 소재감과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바지는 화이트 팬츠 입어줬고 이렇게 하고 갑니다. 가방은 루에브르. 출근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딱 이런 상태 봐봐. 우와, 너무 예쁘다. 소리가 너무 좋아.
응.
아, 저 그거 지금 하나.
합이 안 맞네? 헐, 나.
자른 걸 예쁘게 잘 세워보고.
잘 세워? 맛있겠다.
루피 나 우울해서 빵 샀어.
뭔 빵 사는데?
<laughs>
빵 안 샀어? 짱나네.
빵이 먹고 싶어? 아니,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응. 응.
근데 그게 뭐가 뭐야, 우울해서 빵 샀는데.
아, 그러니까 빵을 실제로 샀다는 거야, 안 샀다는 거야?
우울해서 빵을 샀어.
어, 어. 그러니까 샀어?
응.
그러니까 무슨 빵 샀는데? <laughs> 왜 대답을 안 해주는 거야, 자꾸 아까부터. 갑자기 빵을 샀다니까 뜬금없잖아.
빵 샀잖아.
무슨 빵?
집에 있잖아, 빵.
어?
집에 있잖아.
없는데?
<laughs> 집에 있어.
무슨 빵 있어?
내가 우울한 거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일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 좋다.
응. 약간 책 같아, 책.
<laughs> 책 같다고요?
응. 네모 반듯하잖아. 오, 되게 구성이 좋은데? 이거 표고버섯 같아. 아, 너무 좋아.
저거만 먹으면 너무 느끼할 것 같아가지고.
응.
샐러드 먹을래?
조금씩. 음.
음,
음.
맛있냐?
음. 추가 금액을 안 내서 그런가?
아니, 카드로 결제하시냐고 해서 네, 카드 하고 결제해 드릴게요 했는데 안 갖다 줬어.
뭐야? 저희는 갑자기 밤 12시에 밤바다를 보러 가고 있어요.
5만 된 거 얘기해.
응? 아, 맞다.
5만 된 거.
저 그리고 방금 5만이 됐거든요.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힘내서 만들고 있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커피도 뽑아서 갑니다. 완전 그런 바다는 아니네?
Lately, my thoughts got me distant. Darker days filling up darker minds. Stuck in this room that keeps spinning, wondering how you been, where you hide. Late night drinking, wishful thinking. What if you were here? Morning waking, heart still aching. Something about the way you make me feel. I don't wanna mess up your night. I don't wanna put up a fight. I don't wanna trouble you, babe. But I gotta say, I don't wanna waste no more time trying to shake the feelings inside. Finally, I made up my mind. Can't go one more day without you. No, no, no. Lately, there's something that's missing. Empty bed doesn't feel empty hearts.